오늘 본문 14, 15절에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소아시아 7교회 중에서 가장 내륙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전 250년경 셀레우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2세가 이 도시를 재건하면서 자신의 아내 이름을 따서 라오디게아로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주전 133년 로마 제국에 병합되면서부터 이곳은 교통의 요충지 역할을 했으며 경제적인 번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교통, 무역, 금융의 중심지였습니다. 타키투스는 말하기를 라오디게아는 당시 지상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주전 40년경부터는 로마에 충성하는 라오디게아인들에게 로마 시민권을 부여하는 특권을 줄 정도로 부유한 사람이 많았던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유대인들이 많이 거주했는데 그들이 고국에 금을 계속 보내니까 당국에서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또한 라오디게아에는 원형극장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오디게아에는 검은 양모로도 유명했습니다. 미네랄이 함유된 물을 마신 양의 털 색깔이 윤기 나는 검은색을 띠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가끔 이런 양이 눈에 띄기도 합니다. 또한 목화, 염료 그리고 안약 등이 특산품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귀한 물품으로 부유한 도시가 된 것입니다. 또한 이곳은 연고로 된 안약을 제조하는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물질적으로 풍족했고 좋은 안약을 만들어내는 곳이었지만 정작 그들의 심령은 심각한 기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이 담겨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지적하며 책망하십니다. 라오디게아의 이러한 특징 때문에 영어 Laodicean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종교, 정치 등에 냉담한 사람, 신앙적으로나 하는 일에 있어 열정이 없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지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 앞에 14절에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하며 나타났습니다. 아멘은 진실하다는 뜻입니다. 또 아멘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속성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생각하시고 뜻하신 모든 일을 그대로 이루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조금의 틈도 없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생각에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계시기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생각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생각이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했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계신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으며 손으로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천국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이시기에 분명하고 확실한 참된 증인이십니다. 또 예수님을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천국과 하나님과 땅과 사람에 대한 바른 관점과 이해를 가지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리이신 것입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주시는 그 말씀에 대해 우리는 깊이 귀를 기울여 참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적 부요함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미지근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한 신앙을 책망했습니다. 진정한 부요함은 물질적 부요함이 아니고 영적 부요함입니다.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이 진리를 깊이 붙잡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니까 그들 대부분이 물질적으로 부요했기 때문입니다. 주후 60년경 라오디게아 지역에 그 유래를 찾기 힘들 정도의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때 로마 황제가 국가 차원에서 도와주려 했습니다. 그러자 라오디게아 지역 사람들은 황제의 도움을 오히려 거절하고 자력으로 도시를 재건했을 정도로 부요했던 곳입니다. 그만큼 라오디게아는 엄청난 재력을 가진 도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라오디게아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아주 여유가 있고 부요했는데 문제는 물질적으로 부요한 만큼 그들의 영혼은 심각한 아사 직전의 상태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본문 17절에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물질적인 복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물질이 나의 영혼을 돌아보지 못하게 만든다면 오히려 그 물질이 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본문 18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단한 금처럼 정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의의 흰옷을 입고 말씀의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어두워진 영안이 밝아지게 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의 특산품이 귀한 목화와 염료이며 유명한 안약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물질적인 것들입니다. 그들에게 지금 물질이 모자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가난했던 것입니다. 영적인 옷이 더럽고 영적인 눈이 어두웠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풍요한 물질은 분명히 하나님의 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이 오히려 독이 되어 하나님과 거리를 더 멀어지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돈 벌고 먹고 사는 일이 바쁘다는 일 핑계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소홀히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요함은 물질의 부요가 아닙니다. 영적 부요함이 참된 부요함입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하나님과 깊고 풍성한 교제를 나누는 은혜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있는 물질적인 부요함이 미지근한 신앙을 만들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지역에 딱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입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주변의 다른 도시에서 물을 끌어다가 사용했습니다. 인근에 있던 히에라폴리스 지역은 온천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히에라폴리스의 뜨거운 온천물을 끌어다가 라오디게아까지 이끌어왔습니다.
그러나 긴 거리를 이동하는 동안 그 뜨거운 물은 미지근해져 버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도시인 콜로세는 산간지대에 있어 시원하고 맑고 깨끗한 물이 풍부한 곳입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콜로세의 신선한 냉수도 라오디게아로 흘러오는 중에 모두 식어버려 특유의 신선함을 잃어버립니다. 이런 모습에 빗대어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미지근한 신앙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16절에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했습니다. 주님은 미지근한 신앙에 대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했습니다. 주님은 15절에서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이것은 긴장이 있는 핍박과 환난 시기에 사람과 하나님을 놓고 취해야 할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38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환란 핍박 시기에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차가워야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뜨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아내 사라나 독자 이삭에 대한 태도를 보면 너무나 차갑습니다. 인간적인 감정과 정을 차갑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랬기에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흔들리지 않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 인간적인 뜨거운 정이 들어가 버리면 아브라함은 스스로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만이 뜨거운 태도를 지켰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는 냉정했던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인간적인 정과 감정과 뜨거운 관계 같은 것을 차갑게 비워낼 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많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사람에 대해서는 차갑게, 하나님에 대해서는 뜨거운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내요, 자식이라 할지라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에 뜨거워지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 미지근한 믿음을 회개하고 열심을 내라 했습니다. 본문 19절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의 미지근한 믿음 생활을 책망했습니다. 그러면 미지근한 믿음 생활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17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부자와 부요함은 라오디게아 도시의 경제 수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돈을 잘 벌기 때문에 물질 생활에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물질과 돈에 여유가 있다 보니까 영적인 일에 대해서는 간절하지 못하고 미지근한 것입니다. 보통 사람의 마음에 무엇인가에 꽂히게 되면 다른 대상에 대해서는 건성으로 대하게 됩니다.
돈에 꽂힌 사람은 돈과 관계없는 사람을 건성으로 상대하듯이 하나님에 대해서도 건성으로 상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친구와 만나고 있는데 갑자기 애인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그러더니 대뜸 헤어지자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 전화를 끊었지만 그 순간부터 옆에 있는 친구와의 대화는 건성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신경이 애인이 헤어지자고 한 그 말에 꽂혀버려서 다른 것에는 집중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건성으로 미지근한 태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본문에서 말하는 미지근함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어딘가에 꽂혀서 몰입하게 되면 다른 대상에 대해서는 자연히 미지근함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미지근함은 차가움과는 다릅니다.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에 대해서는 뜨겁게, 사람에 대해서는 차갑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돈에 꽂혀 있는 상태가 되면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 건성으로 미지근한 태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돈에 꽂힌 사람들을 보면 돈을 삶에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고 돈 자체를 추구합니다. 그리고 돈 이외의 다른 대상들에 대한 관계는 건성으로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은 비단 돈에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내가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대상에 마음이 꽂히게 되면 나머지에 대한 관계는 모두 건성이 되어버립니다. 거기에서 분명하고 또렷한 입장을 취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돈에 꽂혀버린 라오디게아 교인들에 대해 17절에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곤고함은 헬라어 탈라이포로스로 전쟁 후에 초토화된 상황을 가리킵니다. 마치 6.25 전쟁 이후에 남한 전체가 아무것도 남지 않고 초토화된 것과 같습니다. 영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가련함은 영적으로 곤고한 상태에 빠져 있음에도 헤어날 구멍이 없는 상태이며 가난함이란 영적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조달할 여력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돈에 꽂힌 사람은 다른 일을 건성으로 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에 온 마음을 다 쓰고 있는 사람은 직장일도 건성으로 하게 됩니다. 마음이 돈에 꽂혀 있기에 오늘 주식이 얼마나 오르고 내리느냐에 모든 관심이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융업이 발달했던 라오디게아 교회의 상태도 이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을 전쟁이 휩쓸고 간 상황과 같다고 보셨던 것입니다. 마음에 꽂히는 대상이 돈이 아니라도 마음에 세상의 무엇인가에 꽂혔다면 다른 일들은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해지기 마련입니다. 골프에 빠진 사람은 비거리를 늘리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개인 교습을 받고 부지런히 연습합니다. 스스로는 골프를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모든 일들에 대해서는 건성이 됩니다. 골프 외에 다른 일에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처지가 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명확한 뜨거움이 나타나야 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또렷하게 차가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돈으로 대표되는 세상 일에 꽂혀 있기 때문에 명확한 태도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처한 영적인 문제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태를 전쟁 후에 초토화된 상황에 비유하시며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꼴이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그 마음에 돈이 우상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이든 이 세상 일에 대해 마음이 꽂혀 있다는 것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 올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이 건성으로 됩니다. 다만 내 입장에서 건성으로 되는 것이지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건성으로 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올인하는 마음을 이 세상 일에 올인을 하고 있으니 정말로 가져야 할 것은 갖지 못하는 거지 같은 상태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가져야 할 것을 못 갖고 갖지 말아야 할 것을 가졌다면 부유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처럼 세상 것은 갖지 못했으나 하나님을 가졌다면 가져야 할 것을 가진 부유한 상태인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앞에 나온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는 주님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마음이 뭔가 꽂히면 눈이 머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에 눈이 멀었다 하면 돈만 보이고 나머지 모든 일에는 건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무슨 말을 하고 무슨 일을 하든 제대로 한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꽂혀있는 일 외에는 모두 건성으로 하니 뭔가 잘 안 되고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환난과 궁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무엇인가에 꽂히면 그때부터 어떤 면에서는 극빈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8절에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아브라함처럼 세상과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는 차갑게 대하고 천국과 하나님에 대해서는 뜨겁게 대할 수 있는 분명한 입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주님 이외에 세상에 빠진 미지근함의 죄를 십자가 보혈 앞에 회개하여 의의 옷인 흰옷을 입고 불로 연단한 오염되지 않은 정금 같은 믿음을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사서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과 돈과 재물이 전부라고 보고 있는 그 잘못된 눈의 관점을 말씀의 약으로 고치라는 것입니다. 셋째, 돈과 세상에 대해서는 뜨겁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미지근했던 마음을 회개하고 바른 믿음의 눈을 뜨고 이기는 믿음으로 살면 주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고 하십니다. 본문 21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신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해주시되 예수님께서 가지신 모든 권세를 함께 누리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토하여 내치겠다고 하시며 역겨워하셨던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들도 믿음으로 이기기만 하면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신다는 엄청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예수님은 본래의 영광을 회복하시고 다시 성부 하나님과 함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그와 같이 땅에서 믿음으로 미지근하게 만드는 시험과 미혹과 싸워 이기고 승리하는 자가 되면 우리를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님의 권세로 만국을 다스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회개하고 돌아와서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된다면 주님과 함께 주의 나라에서 왕 노릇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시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시며 감추었던 만나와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주시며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 했습니다. 또한 이기는 자에게는 흰 옷을 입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으시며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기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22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했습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각 교회마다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 개인을 향해서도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듣고 순종하여 악한 자와의 싸움, 영적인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어둠으로 가득 찬 세상, 악한 자가 잡고 있는 세상에서 이기려면 자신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싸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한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했습니다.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신 주님은 친히 찾아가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여기서 문은 사람에게 있는 마음의 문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하고 충성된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께서 찾아갈 필요가 없이 하늘의 문만 여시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미지근하고 회개가 필요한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렇게 해서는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친히 찾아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돈과 세상과 육신에 빠져 주님과 신령한 일에 대해 미지근했던 것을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원하여 스스로의 결단으로 마음의 문을 열어 주님을 주인으로 보셔드려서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청종하고 순종하겠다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마음속에 들어가셔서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돈과 물질과 세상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늘의 어마어마한 영광과 상급과 지위와 권세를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눈이 고쳐지고 관점이 고쳐져서 그동안 부질없는 세상 것에 꽂혀 살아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참 보화와 참 진리와 참된 영원한 하늘의 복과 주의 은혜에 꽂혀 돈과 세상과 육신의 것에 대해서는 차가워지고 진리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보화와 진리에 대해 뜨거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